마침내 전영록에게 최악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장나라와 최강희 두 배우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최강 동안 이라는 타이틀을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능가할 만큼 동안 외모를 자랑하는 또 다른 스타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가수 전영록입니다. 전영록은 가끔 방송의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많은 이들에게 어떻게 저렇게 나이를 거스를 수 있을까? 라는 감탄을 자아내곤 합니다. 그는 1970에서 1980년대의 청춘 스타이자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기가 절정에 달하던 시기에 돌연 가수 활동을 중단하며 팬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오늘은 전영록이 왜 그렇게 성공적인 시기에 활동을 멈출 수밖에 없었는지 그의 숨겨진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전영록은 영화배우 황해와 가수 백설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타고난 재능을 숨길 수 없어 고등학생 때 전국 노래자랑 대회에서 수상하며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연예계 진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연예인 부모님은 처음에는 그의 가수 활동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는 몰래 노래를 계속했고 결국 부모님은 그의 열정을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만 부모님이 반대했던 이유는 그가 연예계의 어려움 때문에 고생할 것을 염려해서가 아니라 부모의 명성을 이용해 쉽게 성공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앙대학교 시절과 황해와의 갈등. 전영록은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입학했지만 학업에 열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종종 수업을 빼먹고 청룡 연못에서 낮잠을 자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그의 지도 교수가 이를 발견했고 그의 아버지 황해에게 전화를 걸어 전영록의 불성실한 학교 생활에 대해 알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황해는 화를 내며 그럴 거면 학교를 그만두라 고했고 전영록은 정말로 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결국 그의 학력은 중앙대학교 2년 중퇴로 남게 되었습니다. 드래곤스와의 인연 그리고 무명 가수 시절 그가 학교에 집중하지 못했던 이유 중 하나는 1970년대에 유명했던 그룹 사운드 드래곤스의 헬퍼로 활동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약 5년 동안 악기 운반이나 기타 준비를 도우며 연습실에서 노래를 익혔습니다. 이러한 인연 덕분에 드래곤스의 리더 김갑수는 전영록의 가수 데뷔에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전영록은 데뷔곡 애심으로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딘 이후 1975년과 1976년 사이 짧은 활동 기간 동안 3장의 앨범을 발표하고 7편의 영화에 출연하며 활약했습니다. 그는 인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과감히 군 입대를 선택해 현역으로 복무했는데 이는 최근 일부 연예인들의 병역 기피와 비교할 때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979년 군 제대 후 연예계로 복귀한 전영록은 가수, 배우, 탤런트, MC, DJ, 작곡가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1980년대를 풍미했습니다. 그는 조용필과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라이벌로 불리며 당시 가요계를 양분했습니다. 현재의 젊은 세대는 잘 알지 못할 수 있지만 80년대 가요계가 거의 조용필의 독무대였음을 고려할 때 전영록이 유일한 경쟁자로서 가진 가요사적 가치는 매우 큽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뿐만 아니라 여러 가수들의 곡도 작사 작곡하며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작곡 작품으로는 김지혜의 얄미운 사람, 이지연의 바람아 멈추어다오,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그리고 배우 김혜정이 부른 나를 잊지 말아요 등이 있습니다. 가요계의 변화와 은퇴. 1990년대에 들어서며 서태지와 아이들의 등장으로 가요계는 급격한 변화를 맞았습니다. 이 변화 속에서 전영록은 예전의 인기를 잃었고 작사, 작곡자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는 당시에 변화된 대중음악 분위기에서 흥미를 잃고 무대를 떠났다고 전했습니다. 전영록은 영화에 대한 열정이 대단해 한때 3만 개 이상의 영화 비디오 테이프를 수집할 정도였습니다. 1990년대 중반에는 비디오 대여점을 열었지만 이미 인터넷이 널리 보급되던 시기로 인해 사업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 결과 그는 수십억 원의 빚을 떠안게 되었고 한동안 외부와 단절된 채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유명한 스타 커플의 첫 만남은 개그맨 이창훈 덕분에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 다니던 전영록은 대학 동기였던 이창훈의 소개로 그의 여동생 이미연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2년간의 연애 끝에 1985년에 결혼했으며 이는 당시 최고의 가수와 배우의 결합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첫째 딸 전보람, 둘째 딸 전우람을 낳으며 행복하게 지내는 듯 보였지만 1997년 이혼 소식이 전해지며 대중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전영록이 이미연과 이혼 후 바로 재혼했다면 더 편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는 이혼 후 두 딸의 양육권을 맡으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혼 당시 딸들이 사춘기였기 때문에 더욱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전해집니다. 전영록은 두 딸을 돌보기 위해 부산으로 내려가 라이브 카페를 운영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당시 대중의 반응은 냉담했고 심지어 노래를 부를 때 관객이 음식을 던지는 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무대에서 음식을 던지는 관객들에게 화가 나서 저는 자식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라고 외치며 억울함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전영록은 이혼 후 16세 연하의 임주현 씨와 재혼했습니다. 임주현 씨는 전영록의 팬으로 알려져 있으며 두 사람은 이혼 후 친분을 쌓아 연인으로 발전했고 결국 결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임주현 씨는 결혼 후 3년 만에 집을 마련했고 두 사람은 지금까지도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잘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영은 이혼 당시 두 딸의 양육권을 포기한 것이 가장 힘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결정 때문이었다고 말하며 어머니가 딸이 새 출발을 하길 바랐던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혼 후 1년 동안 그녀는 매일 술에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고 그러던 중 두 번째 남편을 만나 재혼하게 되었습니다. 이미영은 한 방송에 출연해 전영록은 항상 저에게 친절했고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려 노력했어요. 그는 정말 재미있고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라고 말하며 전영록에 대한 긍정적인 기억을 회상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혼한 지 36년이나 흘렀는데 서로를 미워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라며 시간이 모든 것을 용서하게 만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영록은 한 인터뷰에서 친한 친구와 병원에 갔다가 큰 용종이 발견되어 제거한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당시 이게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 는 의사의 말을 들었지만 용종 제거 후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이 와전되며 전영록이 대장암 투병 중이다 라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전영록은 소문에 대해 대장암 환자라는 오해로 인해 가수 활동에 지장을 받았다 고 말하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또한 당시 방송에서 건강관리 방법으로 차 마시는 게 좋다 고 답한 것이 방송에서 편집되었는데 이로 인해 활동을 못하고 손가락만 빨고 있다 는 등의 황당한 루머가 확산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대장암 투병설은 잘못된 정보로 확인되었으며 전영록은 건강한 모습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영록과 이미영의 이야기는 사랑, 이혼, 재혼, 그리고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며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섰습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해주길 바랍니다. 전영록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역경을 딛고 다시 일어선 그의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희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지지가 전영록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전영록을 응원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